하나님 말씀을 찾아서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로 삼십팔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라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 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 위에 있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 한날을 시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구경꾸리, 구경꾼들에 의하여 쳐다보고 있는 그런 구경거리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고, 또 비웃는 자들의 비웃음거리가 되고 있고, 희롱하는 자들의 희롱거리가 되고 계시고, 또 비난하는 자들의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자기의 몸에 걸쳤던 옷마저 빼앗김을 당하고 제비 뽑아 나눠 갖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는 이 상황. 여러분의 인생이 초라해져도 이렇게 초라해질 수 있을까? 인생의 끝부분이 이렇게 망해도 이렇게 망할 수 있을까? 아, 이런 거를 느끼게 만드는 장면입니다. 마치 예수님이 철저히 에, 실패하고 철저히 뭐랄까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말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정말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는, 진짜 말 그대로 정말 비참하게 죽는 모습이라 이렇게 여겨집니다. 사랑하던 제자들 다 배신하고 떠나고 도망치고 곁에 없지요. 그를 변호해 줄 이, 그리고 위력한 자들이 와서 저 사람은 죄가 없다고 말해주는 이 없이 홀로 말없이 이 모든 고난과 조롱과 희롱을 당하시며 묵묵히 하나님의 구원 프로그램에 따라서 한 발짝 한 발짝 죽음의 길로 가고 계신 예수님은 하늘에서 보면 하나님은 정말 내 아들이 지금 내 뜻을 완성해 가고 있구나, 이렇게 여겨지고 있는 장면이라면, 사람들 편에서 볼 때는 가장 초라하고 가장 부끄럽고 가장 내놓을 곳 없는 정말 그런 모습의 예수님의 모습으로 보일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런 면에 있어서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고 희롱하고 막 이렇게 비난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자기가 이렇게 무너지고 부족한 것을 이렇게 경험하게 될 때 굉장히 좌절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힘들 텐데, 그러지 않아도 괴로운데 사람들이 한마디씩 더하고 하나씩 더 말입니다. 돌 던지는 말을 행할 때 힘이 들 겁니다. 이게 바로 돌, 말로 던지는 돌이에요, 사실은. 이게 굉장히 힘든 거죠. 여러분, 그런 면에 있어서 오늘 우리가 어, 인생의 막바지에 정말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될까? 예수님이 이렇게까지 우리를 위해서 처참하게 죽임당하시고 초라하게 부서지시고 초라하게 실패자의 모습을 가졌으니 우리는 더 이상 그런 모습의 사람이 돼서는 아니 되겠다. 예수님의 이 죽으심이 헛되지 않게 해야 되겠다. 이게 죄인이 가는 길 막바지의 길이 이래야 되기 이래야기에 예수님이 그것을 대신 지고 가시며 대신 처리하셨으니 우리가 또 다른 죄를 지으며 그런 초라함 속에 빠져서는 안 되겠다. 여러분, 이런 마음의 다짐을 우리는 해야 돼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야, 주님이 이렇게 모진 고생하고 모진 이런 죽음을 당했는데 그 핏값과 그 공로를 의지하고 사는 우리들 더 이상 초라하게 살면 안 되겠다. 더 이상 실패자의 모습을 가져서는 안 되겠다. 주님 보시는 그날까지, 주님 앞에 나갔을 때까지 주님의 공로로 인하여 내가 주님 보람있게 살았습니다. 내가 주님 덕분에 잘 살았습니다. 이렇게 감격하며 고백할 수 있는 삶을 살도록 결단하는 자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초라하고 이 실패자 같은 모습은 사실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당해야 될 것을 주님이 대신 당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생각할 때에 우리는 주님이 구경거리가 되고 희롱거리가 되고 온갖 비난거리가 되고 사람들에게 욕을 받는, 욕먹는 대상이 되고 입은 옷까지 다 빼앗김을 당하고 이렇게 처참하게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는 이런 장면에 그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는 뻔뻔한 태도를 가져서는 아니 될 것이고 은혜를 모르는 배은망덕한 자세를 가져서도 결코 아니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좀 더 예수님의 그 실패자 같은 모습, 정말 모든 것이 무너지고 빼앗기고 잃어버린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기 위함이요, 우리를 좀 더 하나님 앞에 잘 살게 하기 위함이라고 여길 때에 오늘 우리는 그 부분에서 주님의 은혜를 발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사람들은요, 성공하고 싶어 합니다. 보안 듯이, 보, 보란 듯이 살아내고 싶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죽었을 때에 그를 추모하고 그를 찾아오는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읽을 수 있다고 그래요. 그 사람의 삶의 마무리를 하는 그날, 그 장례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추모하고 애석해하고 슬퍼하고 함께 울어주고 함께 그 모든 공로와 그의 삶을 기리어주는 이러한 삶을 살아내는 사람이 정말 그대로 세상에선 성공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 사람들의 성공 기준은 돈이 얼마나 많으냐, 얼마나 큰 권력을 가지고 살았냐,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이 인기가 있고 알려졌던 사람이냐, 뭐 이런 걸 가지고 성공의 기준을 삼았던 것이 보통 사람들의 기준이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인생의 성공 기준이 필요한 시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허핑턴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제삼의 성공이라는 저서에서 인생이 정말 원하는 것으로 원하는 것으로 만들어지려면은 제삼의 성공 기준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돈과 권력과 명예가 아닌 또 다른 어떤 새로운 삶의 기준과 성공 기준이 필요하다. 여러분, 거기에는 무엇, 무엇이 들어가느냐면 이 사람은 이런 걸 제시해요. 건강, 그리고 지혜, 그리고 웰빙, 그리고 베푸는 삶, 이런 것들이 있는 좀 차원이 다른 성공적 삶을 생각하는 시대가 됐다 이거예요. 우리에게 여러분, 다른 사람처럼 돈이냐 권력이냐 명예냐 인기냐 이런 거 정말 지금까지 그것 추구하면서 살다 보니까 어찌 되냐, 어떻게 해서든지 돈을 벌려 하다 보니까 사람 생명보다도 돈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돈이 되게 하려고 많은 해악된 일들도 서슴없이 했다는 거예요. 돈을 벌기 위해서 야밤에 폐수나 온갖 비 오는 날이면 정말 정화되지 않은 물을 몰래 내버리고 그 공장이 돈을 아꼈다는 거예요. 왜? 정화해야 될 돈을 아끼고 뭐라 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환경을 파괴하는 일을 서슴없이 해댄 거예요. 이게 인간의 단면이에요. 지금까지 살아온 사람들 개발과 성공과 뭐 이런 거를 위해서 한 일이에요. 이게 지금 부메랑처럼 모든 사람에게 지금 오고 있는 현실이에요. 여러분, 권력을 잡기 위해서 얼마나 당파 싸움을 하고 당리당략에 맞게 하는지, 국민은 표를 달라고 할 때만 국민이고 그 다음부터는 쳐다도 안 봐요. 그 다음부터는 자기네들의 목적을 위해서 싸우는 거예요. 표 얻을 때까지만 국민 찾아다니고 그런 다음에 잃어버리고 국민을 이용하는 이런 지경까지 가는 게 권력욕에 사로잡힌 자들의 지금의 모습이에요. 인기와 명예를 얻으려고 별의별 일을 하잖아요. 여러분, 마약을 먹어가면서 인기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어떤 뒤에서 다른 어떤 많은 뇌물과 어떤 부정부패와 이런 것과 다 뒤에 손잡으면서 자기가 마치 명예로운 사람인 것처럼 꾸미고 있습니다. 여러분, 엉망이 된 거예요. 이게 성공의 어떤 기준이 돼가지고 가니까 점점 사람들이 악해져 간 거죠. 여러분, 오늘 그런 면에 있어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은 주님께서 모든 것 내려놓고 가시는 장면을 보십시오. 거기 어디 돈을 추구하시는 면이 있습니까? 거기 어디 권력을 사랑하는 모습이 있습니까? 거기 어디 명예와 인기를 추구하는 면이 있습니까? 모든 것과는 거리가 먼 말 그대로 희생과 내어줌과 철저히 버림당하는 것 같은 대속 곧 속량의 제물이 되어 가고 계신 모습이니 이게 어디 세상 가치관하고 맞기나 합니까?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의 가치관이 이겁니다. 나를 희생하고 나를 내어주고 나를 죽여가면서도 다른 사람을 살리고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을 성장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하나의 밀알이 되어 썩어져가는 밑거름이 되는 삶을 기꺼이 따라가는 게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성공하는 인생길이에요. 역설적이죠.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이 주님 안에서 주님을 보고 따르고 배우는 모습에 있어서 정말 우리는 탐욕을 이겨내야 돼요. 정욕을 이겨내야 돼요. 세상에 대한 욕망을 여러분 우리가 승리하여 이겨내야만 능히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을 배우고 주님의 정신을 나의 것으로 삼을 수 있는 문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탐욕이라는 것이 탁하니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앉아 있으면요, 웬만해 가지고는 다른 사람을 향하여 자기를 내어주는 삶 못 삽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 안에서 우리 주신 우리 모두가 정말 주님처럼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갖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배워야 하고 주님의 가신 길을 바라보는 그런 자세가 필요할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적인 관점에서 볼 때의 성공적인 삶과 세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의 성공적인 삶은 기준이 달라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요, 철저히 모든 것을 빼앗겨버리고 모든 것을 희생당하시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셔야 되는 자리로 가는 예수님은 세상 가치관으로 보면 그의 인생은 실패자예요, 실패자. 여러분, 젊은 나이에 요절하는 게 이게 성공입니까? 나이 이제 서른세 살 먹은 젊은이가 이렇게 죽임 당하는 게 이게 성공이겠냐고요. 세상 사람들의 기준에서 보면. 응? 한참 꿈을 펴고 말입니다. 한참 말입니다. 무엇인가를 희망 있게 살아내야 될 사람이 이렇게 죽임 당한다? 실패자 모습 아니겠어요? 여러분, 삼 년 동안 애지중지하며 데리고 다니고 가르치고 세웠다는 제자들이 배신을 하고 팔아먹고 모른다고 부인하고 그리고 다 등지고 도망친 인생, 그 스승이 성공한 겁니까 이게? 그걸 세상 가치관으로 보면은 예수님은 철저히 버림당한 거예요. 여러분, 버림당하는 인생을 누가 성공했다고 그럽니까? 게다가 당시의 사람들의 시각 속에 나무에 매달려 죽임을 당하는 자는 저주받은 자라고 그랬어요. 저주받은 자. 여러분, 죽어도 편안하게 말입니다. 침상에 누워서 잠자듯이 죽어야 이게 복이지, 여러분 그냥 매달려서 강제로 매달려서 죽임 당하는 건 그건 저주받은 거라는 거예요. 나무에 매달린 자, 나무에 달린 자, 저주받은 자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당시에 로마법에 의하여 십자가에 처형당하는 애들은요, 사람들은요, 다 악질 범죄자들이에요. 그 로마 정권에 있어서는 있어서는 아니 될 죄수들을 죽이는 방식이 그거예요. 공개 처형을 합니다. 그래갖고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너희는 그러지 말아라 하고 반면교사를 삼게 하려고 하는 아주 아주 처참한 사형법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당하는 사람이 무슨 성공을 한 거라고 하겠어요. 그러기에 사람들은요, 예수님에 대해 그 단면만 보고 그래서 조롱한 거예요. 그래서 희롱한 거예요. 그래서 비난하고 침뱉고 욕하고 돌 던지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구경 삼아 있다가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실패자의 모습을 대변해 주는 거예요. 아니, 자기도 구원하지 못하면서 그리스도라고 말했다는 거죠. 자기도 구원하지 못하고 자기도 이 십자가에서 내려가지 못하면서 자기가 모든 사람을 구원할 자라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를 구원하지 못하면 성전을 헐으면 삼 일 만에 세울 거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일반적인 눈에는요, 예수님은 완전히 정신 나간 사람이고 정말 젊어서 그냥 죽임당하는 아주 초라하기 그지없는 실패자로 보일 수밖에 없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예수님은 순종하는 사람으로, 순종하는 자 종으로서, 순종하는 아들로서 성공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그리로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죽임당하는 길로 가서 희생양이 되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계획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고 내고 있는 분이에요. 완성해내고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성공자인 거예요. 이게 보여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하시는 이 일이 사람들이 보는 눈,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철저히 실패자요, 망가지는 자요, 뺏김당하는 자요, 죽임당하는 자요, 정말 무너지는 자이로 보이지만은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래 내 아들아, 내가 그걸 원했다. 그래 내 아들아, 너 지금 잘하고 있는 거다. 조금만 견뎌라. 그래 내 아들아 하면서 말없이 하나님이 울면서 지금 보고 계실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보셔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서 피 흘리시며 고통 중에서 죽어가고 있는 그 순간 사람들은 조롱하는 소리를 내지만 하나님은 말없이 눈물을 흘리시며 내 뜻을 네가 완성하고 있구나. 내 뜻을 위해서 네가 그 처참한 고통을 당하고 있구나. 하나님의 마음에서는 지금 기쁨과 아픔이 함께 있는 순간인 거예요. 모든 사람을 구원하게 되기에 하나님은 기쁘신데 내 아들 독생자가 죽임당하고 있는 게 슬프시죠. 여러분, 이 주님의 눈, 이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보아야 돼요. 예수님은요, 그 순간에 아무도 원망하지 않아요. 조롱하는 자들의 말에 대꾸하지 않아요. 저들이 나의 모든 옷을 빼앗아서 제비 뽑아가는 모습도 보면서 전혀 탓하지 않았어요. 지금 아버지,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아버지, 저를 이렇게 버리시면서까지 아버지 뜻을 이루셔야 되겠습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면서 아버지께 아버지께 부르짖는 모습, 그 속에서 사실은 하나님은 그래, 버림받는 것 같지? 그래, 내가 너를 잃어버린 것 같지? 내가 너를 외면한 것 같지? 아니다 아들아, 아니다 아들아, 나는 지금 너와 함께 일하고 있다. 너와 함께 그 고통을 당하고 있다. 너와 함께 나의 구원의 사역을 완수하고 있다. 너는 참으로 내 사랑스러운 아들이다. 너는 지금 나의 원하는 바를 이루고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을 성공의 개념으로 생각하며 살기 바랍니다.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것이 인생의 진정한 행복이고 그것이 인생 목표이고 그것이 성공 기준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필요한 거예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잘 몰라요. 그러기 때문에 함부로 말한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하여 함부로 손가락질한 거예요. 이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흔히 말하는 끝이 좋아야 다 좋은 거다, 이런 말들을 합니다. 여러분, 인생 끝이 좋아야 다 좋은 거라고 표현해요. 네?
지난날 어떻게 살았든지 끝이 좋아야 된다, 끝이 좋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한 자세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그냥 파란만장하게 여기까지 살아오셨다면은 앞으로의 삶, 이것을 여러분 생각할 때 인생 후반전, 이 후반전에 정말 여러분의 인생이 아름답고 복되고 정말 내가 잘 살았다, 후회가 남지 않는다, 족하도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도록 살아가려는 이런 삶의 자세를 가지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특별히 여기 예수님이 처참하게 이렇게 나를 위해서 모든 걸 희생하셨는데 이 핏값이 헛되지 않게 살고 싶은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든 걸 내려놓으시고 모든 걸 포기하시고 모든 것을 다 빼앗김 당하는 것 같이 그렇게 사시고 마지막에 내려놓으시는 예수님이 그 은혜를 우리는 하찮게 여기거나 헛되게 만드는 이런 성도가 되서는 결코 아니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최종적인 건 언제 판결이 나나? 최종적인 것은 언제 이게 증명이 될까? 누가 승리자인지 누가 실패자인지. 여러분, 예수님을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아놓고요, 예수님이 눈에 가시같이 여겨졌던 이들 뭐 하고 있었겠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가고 있는 그 순간에 몇몇 사람들은 구경도 하고 있었지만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때까지요 유월절 식사를 아직 못했어요. 그래서 아마 그들은요 유월절 식사를 하면서 즐겼을 거예요. 야, 우리가 이겼다. 우리 계획대로 됐다. 우리의 눈에서 드디어 가시를 빼냈다. 더 이상 성가신 문제가 없을 거니 우리가 승리했다, 우리가 성공했다 하면서 여러분, 이 로마의 법정에서 빌라도의 손을 빌어 예수를 죽게 만든 이 작당한 일이 완성됐다고, 이게 이루어졌다고 좋아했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 역사라는 게 그렇잖아요. 사람들이 사는, 사람, 사람들이 행하는 행동들이 그렇잖아요. 그날 축배를 주는, 들은 거 아닙니까? 이겼다고, 완성했다고. 끝이 좋아야 좋은 거죠. 그들은 끝이 좋다고 지금 여기서 판단 내리는 거예요. 그러나 그날은 시작의 날이에요. 예수님께서 사망권세, 죄악권세와 싸운 날이에요. 예수님의 성공 여부는 삼 일 후에 결정이 돼요. 부활의 아침. 부활의 아침을 맞이함으로써 예수님은요, 실패자가 아니라 성공자였음을 선포해내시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셨던 거예요. 봐라, 내가 드디어 내 아들을 통하여 인류의 모든 죄를 소멸하였노라. 인간이 저지르는 모든 죄에 대한 죄값을 내 아들로 하여금 지불하여 완성했노라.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여러분, 성공한 사람이 하는 소리예요.
예수님께서 운명하시면서 마지막에 쏟아냈는 말이 뭔지 아세요? 다 이루었다요. 다 갚았다예요. 다 청산했다는 이 소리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표현인 줄 아세요? 예수님은 바로 이렇게 이루신 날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여기 기록되어 있는 오늘 이 모습, 모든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난하고 비웃고 이렇게 있는 이 모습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겉모습이에요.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에요. 그러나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은 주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다 이루었다. 내가 다 갚았다. 여러분, 이게 다 갚고 계신 길인 거예요. 죄값을 지불하고 계신 중인 거예요. 여러분, 이, 이것을 볼 수 있으셔야 돼요. 주님이 지금 우리를 위해서 값을 다 지불하고 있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죄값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을 때에 주님께서 그 죄인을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대속의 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의 죄값을 다 지불하고 계신 거예요. 거기에 내 죄가 있다는 거죠. 거기에 나의 죄값도 거기 들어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 지금 지불하고 계신 이 죄값에 대하여 오늘 우리는요, 감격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시간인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그냥 연민하면서 동정하면서 예수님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얼마나 부끄러우셨을까, 얼마나 괴로우셨을까 많은 생각하는 거 너무 피상적인 거예요. 여러분, 깊이 있는 주님의 뜻을, 주님이 지금 행하고 계신 귀한, 귀하고 귀한 그 십자가 보혈의 은총을 발견하셔야 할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주님은 자신의 모습은 초라한 모습으로 있지만 하나님을 위해서는 엄청나게 귀하고 보배로운 피를 흘리고 계신 시간이에요. 자기 생명의 줄을 끊어내며 계신 시간인 거예요. 나를 위해서. 죄인이 죽어야 되기 때문에 나의 죄를 위해서 그렇게 하고 계신 시간. 여러분, 그러기에 이 장면은요, 우리에게 있어서는 정말 눈물 없이는 지나갈 수 없는 그 지점이라는 걸 깨닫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이 보이시는 성공적인 삶은 뭐냐? 한번 따라서 순종하는 삶, 죽기까지 순종하는 삶. 여러분, 이게 주님이 보여주시는 성공적인 삶의 모습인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주님 안에서 주, 주님이 오라 하시는 그날까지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으로 우리의 모습을 살아낼 수 있으면 주님 닮은 거예요. 주님 닮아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 우리의 삶으로 주님 닮은 모습을 표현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그게 뭐겠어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데 있음을 깨닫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미운 사람을 사랑하로 사랑하면서 견디면서 참아내는 게 그 주님 닮은 모습이에요. 비난과 조롱과 온갖 못 들을 소리를 들으면서도 견뎌낼 수 있는 그 마음이 그게 주님 닮아가는 모습이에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본을 보이고 계시고, 버림당하는 것 같아서 탄식하고 겉으로는 부르짖으면서 괴성을 지르면서 아픔을 호소하고 있지만은, 육신을 갖고 있는 분이니까 그러고 있지만, 영적으로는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서 지금 엄청난 제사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는 이 장면을요, 제사로 봅니다. 대제사장이 온 백성을 위한 대속의 제사의 장면으로 이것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보여야죠, 우리에게도. 모든 사람을 위해서 대속의 제물이 되시고 대제사장이 되어서 자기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그 작업을 지금 진행하고 계신 시간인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건 대성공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자기의 몸을 내어드리면서 헌신하고 계신 대제사장의 단번에 드리는 제사, 단 유일적으로 단번에 드려 완성하고 있는 이 제사, 완전한 제사를 완성시키고 계신 성공자의 모습이라는 걸 깨닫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게 바로 순종이에요. 이게 바로 주님 앞에 자기를 희생하는 모습으로 철저하게 순종하는 주님의 성공하는 모습 중에 한 장면임을 여러분 깨닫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이 귀한 마음을 우리 찬송가 이백육십 장을 부르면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주여, 나도 죽는 그날까지 주님을 따라 순종하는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하옵소서. 우리 귀한 찬양으로 영광 돌리며 기도하겠습니다.